안녕하세요. 스위치에서 로이 역을 맡은 박소희입니다. 일단은 저희 영화 이렇게 보러 와주셔서 감사하고 재미있게 보실 거죠? <laughs> 그러면은 이 영화는 보면 볼수록 행복해지고 <laughs> 즐거워지는 영화이기 때문에 두 번, 세 번 더 많이 많이 보고 더 많이 행복해졌으면 좋겠어요. 다들 보고 많이 소문 내주세요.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스위치에서 로아 역을 맡은 김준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저희 좀
도와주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이민정입니다. 네, 이렇게 귀한 주말 시간을 저희 영화를 위해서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정말 편안하게 많이 웃으면서 따뜻한 마음 가져가는 영화니까 주변 사람들, 가족분들 때리면서 웃으면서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조윤의 짝사랑녀 우희 역할을 맡은 차이라고 합니다. 오정세 선배님 대신해서 나왔습니다. 저희 영화가 평점이 높더라고요. 오랜만에 가족이 같이 볼 수 있는 영화가 나온 것 같습니다. 오늘 보시고 인스타그램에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예, 드디어 개봉 첫 주 주말에 이렇게 인사드리러 왔는데요. 극장에 많은 영화가 있는데 우리 스위치를 보러 와주신 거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아역 배우들이 악에 받쳐서 예, 도와달라고 절실합니다 지금. 예. 우리 영화는 가족분들 다 같이 볼 수 있는 영화잖아요. 부모님도 볼 수 있고 영화 보시면 알겠지만 자녀분들이랑도 볼 수 있고 애인과 친구 다 볼 수 있는 영화니까요. 이런 영화가 극장에 오래 걸릴 수 있도록 아직은 좀 입소문이 좀 부족합니다. 재밌게 보신 분들은 정말 인스타그램이나 이런데 좀 많이 추천 좀 해주시고요. 아무쪼록 2시간 동안 정말 즐거운 시간 되길 바라겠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